네. 보통은 <clears throat> 뭐 시간에 쫓기면서 광고 시간에 안내를 해야 되니까 이게 충분히 영상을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는데, 오늘은 <clears throat> 말씀을 준비하면서 설교 원고를 작성하다가 하나님이 인도하심 따라서 말씀을 좀 전해야겠다. 그리고 본문을 정하고 이렇게 기도만 했어요. 오늘 새벽까지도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면서 함께 또 느끼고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또 어떻게 우리가 그 믿음을 또 이웃사랑을 실천해야 될까, 이런 것들이 우리가 늘 품고 있는 과제들인데, 특별히 시각장애인에게 각막이식 수술을 이제 지원하는 이 사업은 제가 웨슬리의 이제 성화운동, 사회성화운동으로 우리가 빛을 주는 감리교회를 이렇게 트렌드를 해서 상징화해서 대사회적인 선교로 사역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지난해 우리 원로 목사님, 신옥균 원로 목사님께서 소천하시면서 각막을 기증하셨어요. 그래서 두 사람에게 빛을 선물하셨습니다. 제가 그 자리에 또 발인 때 또 참석해서 또 유가족에게 또 감사패를 전달해 드렸습니다. 그게 이루어지기까지 과정들이 있었어요. 저희가 이 각막을 여러분들도 영상에 보신 것처럼 각막을 미국 사람들이 기증한 각막을 수입해서 이식을 받아요. 심지어는 필리핀 사람이 기증한 각막이 수입돼서 그 수입된 각막으로 이식을 하고, 뭐 그 사람들이 각막을 이식 받으십시오 할 때 공짜로 준 건가요? 수입 비용이 들고 각막을 사오는 거예요. 예, 500만 원에서 350만 원의 비용을 들여서 수입된 각막을 여러분들이 후원한 300만 원의 수술비에 합해서 이식을 받아서 이렇게 빛을 선물 받게 된 거예요. 그런데 원로 목사님께서 그 유가족의 동의로 각막이 기증돼서 두 사람에게 각각 하나씩 이식이 돼서 장례 치르는 그 기간 동안에 이식을 받은 거예요. 발인 때 이미 수술이 돼서 안 못 보던 두 사람이 빛을 본 거예요. 근데 그렇게 빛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선물하기까지 기증을 하겠다고 연락이 와야 되는데 제가 휴대폰으로 부고 문자가 와요. 신옥균 목사님도 아들 목사님과 신 목사님과 또 삼산교회 이시병 목사님, 사위 목사님 통해서 부고 문자를 받았는데, 제가 삼산교회에서 재작년 추수감사절 때 장기기증 서약식을 하고 또 그 교회가 1년 동안 박스를 접어가지고 각막이식 수술비를 300만 원 마련해서 그걸 전달식을 한 거예요. 그러고선 지난해 3월 달에 신옥균 원로 목사님의 부고 소식을 듣게 돼서 제가 전화를 드렸죠. 목사님, 지난해에 교회에서 서약식도 하고 목사님께서도 성도들과 함께 장기기증 서약, 각막기증 서약을 하셨는데 다른 교회면 모르겠는데 목사님은 이미 그런 서약을 했고 또 동의를 다 얻으셨는데 장인이신 신옥균 원로 목사님의 각막이 기증될 수 있도록 한번 가족들이 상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곧바로 가족들이 동의가 이루어져서 돌아가신 지 12시간 이내에 각막이 기증돼서 장례 치르는 동안에 기증된 각막으로 두 사람이 이식받고 앞을 보게 된 거예요. 근데 그 찰나에 아까도 백합 중창단 이 교회학교 어린이들이 찬양할 때 그 순간을 놓칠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모두 아름다운 찬양을 들었잖아요. 그리고 표창받는 어린이들 여러분들이 보셨잖아요. 그 순간을 놓치면 볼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때로는 멱살잡이도 당하고 유족들한테 발길질도 당하고 조문하러 갔다가 조문한 다음에 앉아 있어요. 앉아 있다가 어느 타이밍에 가족들한테 동의를 구하면서 얘기를 드릴까. 그러다가 이해가 없는 사람은 갑자기 멱살 잡아요. 그리고 발길질을 해요. 그런 경험을 하면서 이뤄낸 기증으로 이식받은 분들이 빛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지갑을 열어서 여러분의 헌금으로 후원하는 거는 그거는 있는 돈을 드렸기 때문에 그건 누구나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근데도 이식을 받는 사람들이 각막이 있는데 수술비가 없어서 이식을 못 받는 거예요. 눈을 뜨는 건데. 제가 처음 이식을 받아야 될 분들 그 처음 제가 소개를 받아서 수술비를 모금할 때 모금하고 이식을 받은 분의 그 처음에 그 감격스러운 걸 옆에서 지켜봤어요. 그것을 잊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궁금하니까 앞을 못 본 사람이 눈을 떴는데 여러분 그 심경이 어떤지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옆에서 이제 퇴원하기 전에 이제 가서 수술비를 전해주고 기도하고 옆에서 이제 물어봤어요. 기분이 어떠세요? 어떤 느낌이세요? 그랬더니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뭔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못하는 거예요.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감동이 얼마나 큰지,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말로 할 수 없이 기쁘고 감사하다고.
처음에 빛이 들어온 순간에 내 눈에서 눈물이 주르르 흘렀습니다. 여러분, 처음에 빛이 들어온 순간에 내 눈에서 눈물이 흐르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감격스럽고 얼마나 정말 간절했으면 빛이 들어오는 그 순간에 눈물이 흘렀다는 그 얘기를 듣고, 야, 그 감격의 순간이 그렇구나. 근데 그 얘기를 옆에서 들었잖아요. 그 들은 얘기를 여러분한테 이제 전하잖아요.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눈물 날 지경으로 감격스러우세요? 우린 그 감격을 몰라요. 내가 체험하질 않았으니까 몰라요. 여러분 한번 체험하려고 한번 집에 가서 한번 눈을 감고 얼마나 버티는, 얼마나 눈 감고 얼마나 시간이 흘러서 내가 생활할 수 있는지 한번 시험해 보세요. 제가 시험을 했게요, 안 했게요? 예? 저도 했어요. 한번 눈 감고 얼마나 버티는지 그 감격스럽다는 걸 듣고 제가 눈 감고 한번 얼마나 버티는지 눈을 감고 시험해 봤어요. 근데 얼마나 버텼는지 아세요? 네? 곧바로 떴어요. 네. 아니, 볼 수 있는데 왜 눈을 감고 왜 시험을 해요? 답답해서 곧바로 뜨게 되더라고요. 조금도 눈 감고 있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볼 수 있는데. 근데 그 자연스럽고 볼 수 있는 게 안 못 보는 시각장애인은 그 간절함이고 소원인 거예요. 그 한 사람 한 사람 하다 보니까 제가 한 게 아니라 교회 헌금을 통해서 우리가 준비된 수술비를 병원에서 연락이 오면 전해줬잖아요. 근데 한 사람 한 사람 하다 보니까 이게 5년이 걸려서 100명이 넘도록 수술을 받고 빛을 선물한 거예요. 제가 한 건가요? 하나님이 이루신 기적인 거예요. 저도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빛을 선물 받고 우리가 교회가 후원해서 빛을 선물한 줄 몰랐어요. 그 한 명을 시작으로 해서 지금까지 교회가 후원이 되고 때로는 각막도 기증돼서 때로는 미국에서 미국 사람이 기증한 각막이 수입돼서 빛을 선물한 게 5년이 걸리지만 그렇게 100명이 넘도록 우리가 그 기적의 역사를 이룬 거예요. 여러분 놀랍지 않으세요? 한 명이 눈을 떠도 그게 기적인데 100명이 넘도록 기적을 베푸신 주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그래서 이 사역이 제가 뭐 말씀을 전할 때 원고를 준비하는 것보다 살아계시고 지금 이 시간에 임재하고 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해야겠다는 그 마음으로 온 거예요. 무슨 원고가 필요해요? 이렇게 사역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전해주고 여러분에게 보여줬는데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을 안 믿으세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주님, 보혈의 피를 흘리신 그 고난의 십자가를 보면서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제목이 뭐예요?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교 끝난 거예요. 여러분 믿잖아요. 네? 구원의 확신, 영생을 믿잖아요. 그러면 무슨 말이 필요해요? 나에게 구원의 확신 주고 영생을 주님께서 약속하셨는데. 제가 질문을 좀 할게요. 구원의 확신 있으시죠? 다시 한번 질문할게요. 구원의 확신 있으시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아멘으로 고백하셨어요. 이 시간 이후에 언제가 될지 몰라요. 저도 포함되고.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다면 그 부름에 기꺼이 응답할 준비가 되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좀 전에 아멘 하신 분 다 어디 갔어? 네. 자, 이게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니라 늘 그 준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을 갖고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주님이 부르신다면 그 부름에 기꺼이 응답할 준비, 마음가짐을 하고 믿음으로 우리는 아멘으로 손을 들고 주님께 고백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믿음이에요. 그래서 율법교사가 예수를 시험하여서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이게 율법교사의 질문인 것 같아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질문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질문인 거예요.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을 앞에 두고 궁금해서 또 알고 묻는 그 질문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크리스찬들, 감리교인들이 묻는 하루하루의 고백이고 질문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궁극적인 신앙의 목적이 뭐예요? 구원의 확신이잖아요. 영생이잖아요. 그걸 믿음으로 고백하는 게 우리의 예배잖아요. 그게 본질이에요. 그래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면 너는 무엇으로 알고 있느냐? 성경에는 무엇으로 기록되어 있느냐? 네, 여기 기록된 말씀처럼 27절에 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그 대답을 들으신 예수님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그러면 살리라.
그러고선 하신 비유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어떤 사람이 늘상 다니던 길에 차를 몰고 가요. 성경 말씀에서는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다고 그랬어요. 이게 옛날엔 강도지만 오늘날은 그냥 예기치 않은 사건이고 사고잖아요. 가족들이 여행을 헝가리로 그렇게 유람선 타고 갔는데 예기치 않은 사고를 당한 거잖아요. 그런 일들을 당하는 거잖아요. 강도를 만나서 강도들이 뭐 예고 없이 강도가 나타나서 가진 거 다 뺏고 죽을 지경에 놓여서 쓰러져서 신음신음 내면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고 있잖아요. 그런 신음소리를 내고 살려달라고 하는 사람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고도 못 본 척 외면하고 지나가는 게 오늘의 현실입니다. 제사장이 그걸 보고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못 본 척 외면하고 지나갔다고 그래요. 레위 사람이 보고도 못 본 척 외면하고 지나갔다고. 그런데 예기치 않게 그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준 사람이 나타난 거예요. 성경 말씀에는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에 그를 보고 어떻게 여겼다 그랬어요? 불쌍히 여겼다 그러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사마리아 사람은 사람들로부터 멸시당하고 냉대와 멸시로 상종하지 않던 부류의 신분인데 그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측은히 여긴 거예요. 그 강도 만난 사람이 내 심경하고 똑같은 그 상황을 맞은 거예요. 그래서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서 살려주고 도와준 거예요. 이 불쌍히 여겼다는 그 마음, 그 말씀에 저는 내가 살아오면서 어려움을 당했을 때 주님께서 나를 도와주시고 어려운 상황에서 나를 살려주시고 돕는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그 상황들이 저한테 기억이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고 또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돌보심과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신 그 마음으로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강도 만난 사람, 그 사람을 보고 불쌍히 여긴 게 아니라 나를 살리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신 주님의 은혜가 크구나. 그 주님의 은혜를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불쌍히 여기시고 측은히 여기신 그 주님의 마음. 예수님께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러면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네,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근데 자비를 베푼 사람이 누구예요? 특정하지 않은 어떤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기대하고 기다리던, 나를 도와주고자 기대하고 기다리던 그 사람이 아니라, 가족이 아니라, 나랑 친한 사람이 아니라 전혀 상관이 없는 어떤 사마리아 사람. 자, 그러면 강도를 누가 만났어요? 강도 만난 사람이 누구예요? 말씀에 이름이 있어요, 없어요? 이름이 없어요. 이름 대신에 뭐가 어떻게 쓰여져 있어요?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어떤 사람이 늘상 다니던 길에 차를 몰고 가다가, 그 어떤 사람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와 여러분이 포함되는 거예요. 특정한 누군가가 강도를 만난 게 아니라 그 어떤 사람의 제가 있고 여러분이 있는 거예요. 안 못 보는 시각장애인들, 그 사람들이 이렇게 안 못 보고 시각장애인으로 살아가라고 태어나면서 그렇게 예정된 게 아니잖아요. 선교사님으로 부름받아서 해외 나갔다가 들어오는데 잠자리가 필요하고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고 차가 필요하고, 나는 누리고 사는데, 나는 잠잘 거 걱정 않고 살고 있는데, 나는 운전해서 차를 몰고 다니고 있는데, 특정한 누군가가 그 상황을 맞는 게 아니라 우리들도 똑같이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고 강도 만난 사람의 처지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들으시고 하시는 말씀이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알고 있는데 그럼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해라. 왜 말만 하고 알고 있는데 왜 실천하지 않느냐. 그게 당부를 하셨어요? 명령하셨어요? 네? 말씀에 37절에 당부하셨어요? 부탁하셨어요? 명령하셨어요? 명령하셨어요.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해라. 왜 강권적으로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오늘 말씀을 보세요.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라는 질문을 한 것에 대한 비유의 말씀에 하신 말씀인 거고요. 그 비유의 말씀을 드시면서 하신 명령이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해라.
왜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겠어요? 이건 그냥 우리가 이웃사랑의 실천이다, 나눔을 이루었다가 아니라 이 말씀은 바로 우리들의 구원의 문제고 우리들의 영생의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명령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요 뒤에 앉아 있으니까는 그냥 걸쳐진 게 아니라 뒤에 압정 자국이 있어요. 압정이 꽂혀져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한 방울의 피도 남김없이 흘리시기까지 압정을 찍은 게 아니에요. 못이 박힌 거예요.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보기 좋은 십자가가 아닌 거예요. 오늘 여러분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냥 매주일 드려지는 예배가 아니라 목숨을 걸고 간절함을 가지고 보고자 하는 간절함을 가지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나의 삶을 통하여서 증거하시고 기적을 베푸시고 역사하신다는 걸 우리가 삶 가운데 예배 가운데 그걸 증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는데 설교 원고가 필요 없겠더라고요. 왜? 내가 이미 보고 있는데 주님이 안 못 보는 시각장애인들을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 한 사람 한 사람 기적을 베푸시고 그 사람의 빛을 보기 위해서 교회를 통해서 감동스러운 마음을 통해서 수술비를 모금해서 각막을 기증하기 위해서 이루신 그 기적의 순간들을 제가 체험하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가 체험한 걸 전해야지 내가 무슨 원고를 쓰고 원고를 보고선 말씀을 전하겠냐. 잠이 안 오더라고요. 단 위에 선다는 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단 위에 서서 말씀을 전하며 무엇을 전해야 될까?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 질문이 우리 삶 가운데 죽는 순간까지 하나님께 전해지는 질문이 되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얻고 늘 하나님의 임재 확신을 얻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